안녕하세요.
예.
지금 뭐 빨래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내가 귀한 거 배드릴게.
귀한 거? 대체 이게 뭐길래?
강화 소창을 만드는 재료를 밟고 있는 거예요.
목화솜으로 만든 천연섬유 소창. 값싼 화학섬유에 밀려 쇠락했다가 최근 친환경 섬유에 관한 관심이 커지며 재조명받고 있다는데, 그렇다면 소창은 어떻게 만들어질지?
이게 목화솜에 서 나온 원사 실이에요. 이 실로 작태를 줘서 제품을 짜는 거예요.
소창 만들기 가장 첫 단계는 감겨있는 원사를 풀어 실타래를 만드는 작태 작업.
원사를 작태를 지면은 실타래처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후 세탁을 위해 수조 속으로 직행.
이물질 같은 거, 기름기 같은 걸 빼내기 위해서 밟고 있는 거예요. 힘은 드는데 이렇게 해야지만 부드럽고 아주 좋아요.
깨끗해질 때까지 헹군 뒤 이번에는 쌀뜨물처럼 새하얀 물에 집어넣는다?
이게 그 옥수수 전분으로, 사람이 먹는 옥수수 전분으로 실에 풀을 미기기 위해서 풀을 쓰는 거예요. 풀을 미겨야지만 직기로 안에 들어가서 짤 때 빳빳해야지만 짤 수가 있어요.
실에 풀을 먹여야만 부드러운 소창이 탄생한다고. 이제 따사로운 햇볕 아래서 건조할 차례.
요 실 끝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말리고 있는 거예요. 말려야지만 이게 끝을 찾지 젖은 상태로는 안 돼요.
벌써 수십 년째 매일같이 해오는 작업이라고. 건조된 테를 물레에 걸고 와인더를 돌려 세로 방향에 날실을 감아준 뒤. 에? 오, 이건 또 뭐람?
이게 정경기인데요. 이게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저기 나름을 해서 이제 그 직기에 얹어서 짜는 거예요.
와인더에서 뽑은 작은 실타래가 정경기로 모여 또다시 하나의 큰 실타래로 바뀌는 원리. 아이고 아이고, 뭐 하나 쉬운 과정이 없다.
이거 직조하는 과정이 직조인데요. 이거는 원단을 뽑기 전 최종 단계예요.
표백 처리를 하지 않은 100% 무형광 제품, 아토피 등 피부 질환을 앓는 예민한 피부엔 이만한 게 없다고. 어느덧 작업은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이걸 복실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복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그재기로 짜지면서 그게 원단을 짜지는 과정이에요.
기계의 힘을 빌릴 수도 있지만 제품의 질을 위해 모든 과정을 옛날 방식 그대로 이어간단다. 마지막으로 원하는 크기에 맞춰 소창을 잘라주면
이게 소창 완성된 제품입니다. 근데 아름답고 깨끗하고 아주 좋습니다.
소창은 옷이나 수건, 행주 등 필요에 따라 어디든 사용될 수 있다고.
핫클립 재밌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과학 전문 방송 YTN 사이언스의 유익한 컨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를 누르시고요.
YTN 사이언스 구독도 부탁드릴게요.